저는 우리 사회가 이렇게 좌와 우로 나뉘어서 상당히 심한 갈등을 빚고 있죠. 예. 또 우리는 전 세계 유일하게 분단 국가가 돼가지고 공산주의와 또 자본주의 경제가 아주 첨예하게 부딪히고 있는 그런 나라의 현실 속에 지금 살고 있다 하는 거예요. 저는 이런 일들이 왜 벌어졌는가 하는 거예요. 프랑스 시민혁명에 3대 이슈가 있습니다. 평등, 자유, 박애. 예, 박애 정신. 요 세 가지의 정신을 가지고 시민운동을 일으켰습니다. 저는 이 세 가지 정신을 그대로 간직하고 이 시민사회가 나아갔다고 하면은 아주 바람직한 모습으로 갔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두 패로 나뉘었어요. 한 패는 평등이라는 이슈만 가지고 평등이 가장 중요하다고 그것만 들고 갔던 사회주의, 공산주의, 계획경제를 했던 그런 나라들과, 아니다, 자유가 가장 중요한 이슈라고 들고 갔던 자유경제체제로 갔던 나라들. 그런데 이 두 나라가 또 두 그룹이 엄청난 싸움을 해서 냉전 시대를 한동안 이루었었습니다. 그러다가 그 평등을 주장했던 그런 나라들도 이 자유경제 체제를 지금 받아들여서 그런 소비에트 연방이라든가 주계 장막이라고 했던 그런 중국도 이제는 자유경제 체제로 돌아섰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자유경제 체제에는 그런 문제가 없느냐 하는 거예요. 지금 대한민국은 자유경제 체제이고 분명히 북한보다 사회주의 경제를 갖던 평등만을 주장했던 그 공산주의보다는 훨씬 월등한 체제여서 대부분이 평균적으로 잘 살고 있는 것은 확실한 사실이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안에는 문제가 없는가 하는 거예요. 우리가 알다시피 많은 문제들이 상존을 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럼 대한민국이 뭔가 잘못되고 미숙해서 그러느냐? 그러면은 보다 완성된 자유경제 체제를 가지고 있는 미국이라는 나라는 별 문제가 없느냐? 그렇지 않다 하는 거예요. 미국이라는 나라도 많은 문제들이 상존해 있다 하는 겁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큰 문제가 자유경제 체제는 빈부의 격차일 겁니다. 잘 사는 사람들은 너무 잘 살고 못 사는 사람들은 너무 못 사는. 왜 이런 문제를 안고 오게 됐는가? 경쟁을 해서 뭔가를 얻을 때 그때 박애정신이라는 것을 같이 가지고 갔다고 하면은 지금의 자본주의 사회가 가지고 있는 많은 문제들은 해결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갖는 겁니다. 저는 오늘 이 애터미 안에서는 이 프랑스 혁명의 3대 정신이 그대로 실현되기를 바라는 거예요. 이것이 실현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만든 체계가 애터미 시스템이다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일단은 출발점이 평등해요. 우리는 과거에 재산이 있었던지 없었던지 애터미 사업하는데 성공하는 데는 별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누구나 이 출발선상이 평등해요. 지식이 많으면은 더 잘 성공할 수 있느냐? 그렇지 않아요. 저는요, 여기 강의 올라온 우리 사업자분들 중에서 정말 버벅거리는 사람들을 아주 좋아합니다. 로얄 클럽인데 진짜 말도 못하고 버벅거리는 그런 분이 있으면은, 야, 저분 기가 막히다. 왜? 말을 기가 막히게 하면은요, 밑에서 듣는 사람들이 듣기는 잘 들었는데, 아이고, 당신은 말을 그렇게 잘하니까 성공을 한 것 같은데 나는 안 돼 그러면서 다 죽여놔. 그런데 진짜 버벅거리는 할매가 올라와가지고, 응? 아이고, 저는요 말도 잘 못하고 하면서 덜덜덜덜 떨면서 자기도 무슨 말 하는지 모르고 듣는 사람도 뭔 말인지 모르고 그러고 내려갔는데 저 3천만 원 벌어요. 그 말에 많은 청중들에게 용기를 주는 거예요. 우와, 저 벌벌 떠는 할매가 3천만 원을 번다는데 멀쩡한 나는 뭐야? 나도 이 일 할 수 있구나 하고 엄청난 용기를 주는 그런 강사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때요? 아주 불리한 조건에 있는 분이라고 그래서 결코 불리한 게 아니더라 하는 거예요. 자, 우리 애터미는 출발선이 거의 평등한 거예요. 그 다음에 성공의 대가는 자유인 거예요. 정말 열심히 뛴 사람하고 그냥 가만히 앉아있는 사람하고는 차이가 나요, 안 나요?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게 자유경쟁이에요. 그래서 노력한 대가가 나올 수 있도록 해놓은 거예요. 그런데 노력을 했다고 그래서, 능력이 뛰어나다고 그래서, 열심히 한다고 그래서 한없이 많이 벌도록 해놓진 않았어요. 그게 박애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한선이 있어요. 조직이 커지고 막 한다고 그래갖고 한없이 막 한 달에 10억씩 20억씩 100억씩 벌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거는 뭐냐면은 단순히 자유경쟁에 의해서 능력만 가지고 한없이 올라갈 수 있도록 해놓질 않았어요. 자, 능력 있는 당신, 그래 능력 있어. 그렇지만은 당신 10억 받을 거 그냥 1억만 받아. 그래도 사는데 지장 없잖아. 그리고 9억은 밑으로 내려주자. 오케이? 그러면서도 더 올라갈 수당도 없는데도 열심히 여러분들 후원도 해주고 있잖아요. 그거는 박애이고 사랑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초기에 어려운 분들에게 가능하면은 많은 수당이 갈 수 있도록 집중을 해놨어요. 비율을 높여놨다는 얘기요, 비율을. 그래서 수당체계 안에도 박애 정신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리고 제품 하나하나에도 박애 정신이 들어있어요. 어떻게든 최상의 품질의 제품을 우리 서민들도 좀 써보자, 이런 거예요. 예를 들면은 앞으로 이런 와이셔츠가 나올 거예요. 와이셔츠. 남성분들, 네, 와이셔츠가 나오는데 백화점에 가면은요, 한 30만 원대 하는 그런 와이셔츠들이 있어요. 할인해서 팔면은 한 17만 원 정도, 18만 원 정도 이렇게 파는 120수짜리가 있어요. 윤기가 짜르르 흐르는 때깔이 나는 그런 게 있어요. 예. 그런데 그런 이 극상의 그런 이제 제품들을 우리 서민들도 적정한 가격에, 지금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서 입는 가격에 입을 수 있는 방법은 없겠는가 하는 거예요. 자, 절대 품질의 제품을 절대 가격으로 팔겠다고 하는 것은 이거는 박애 정신인 거예요. 정말 우리 서민들도 정말 좋은 품질의 제품을 사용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 생각에서 악착같이 그 노력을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정말 경제성 면이나 이런 패션 면에서나 정말 우리 이 서민들의 마음에 꼭 드는 그런 제품을 개발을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에서 이런 제품들을 개발을 하게 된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박애 정신과 이 평등과 자유를 동시에 추구하는 것이 손해를 보거나 그러는 게 아니더라 하는 거예요. 그것이 도리어 더 잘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지구상에는 현재 70억 인구가 먹고 살 수 있는 2배의 식량이 생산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140억 인구가 먹어도 될 만한 식량이 생산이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아직 배고픈 사람들이 그렇게 많냐 이거예요. 굶어 죽는 사람들이 왜 그렇게 많냐 하는 거예요. 박애 정신이 없어서 그러는 거예요. 사랑이 없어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성공하는데 정말 정직하고 선한 것이, 선하다고 하는 건 사랑을 가지고 있는 거죠. 박애정신을 가지고 있는 거죠. 정직하고 선한 것이 최상의 전략이다 하는 거예요. 그냥 손해보면서 착하자, 손해보면서 정직하자, 이게 아니에요. 정직하고 착하면은요, 훨씬 잘 되게 돼 있다 하는 거예요. 그 증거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그 증거의 현장에 와 있어요. 애터미가 왜 잘 돼요? 대한민국에서요, 창업한 지 10년 이내에 이만큼 잘 된 기업 찾으면은요, 몇 개 없어요. 투자 때문에 큰 그런 회사들이 가끔 있기는 있어요. 그런데 우리 회사처럼 아무 돈 한 푼도 안 쓰고 투자 받는 것도 부채예요. 자본이라는 게 부채예요, 원래. 갚아줘야 될 거 아니에요. 투자하신 분들 그 이상 벌도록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전부 짐이란 말이에요. 우리 회사는요, 투자를 한 푼도 안 받았어요. 빚 한 푼 없는, 이 부채가 없는 요런 이제 회사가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 정말 바닥부터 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닦아서 만든 그런 회사예요. 우리는요, 다른 우리 회사가 망한다고 그래가지고 다른 사람들 손해나는 사람들 없어요. 물론 우리 회원들도 손해나는 사람은 없어요. 그냥 내가 필요한 거 사서 썼으니까 이익을 받죠. 그런데 희망이라는 것이 없어진다는 거. 애터미의 희망을 가졌는데 희망이라는 것이 없어진다는 거에 대한 그 부채는 제가 안고 있어요. 그게 가장 큰 어떻게 보면 부담이에요. 예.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정말 갈 길이 막막해가지고 애터미의 희망을 걸었는데 이 애터미가 잘못된다고 하면은 그 희망이 없어진다는 것이 저에게는 엄청난 짐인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든 이 기업이 100년 가는 기업을 만들어야 되겠다. 자, 애터미는 정말 악착같이 착하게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점점 잘 되는 거예요. 악착같이 정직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직하다가 망하자. 절대 옆길로 가지 말자. 삐뚤어진 길로 가지 말자. 그런데 그게 잘 되는 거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원리는요, 매우 간단해요. 원리는 매우 간단합니다. 유통의 원리는요, 좋은 제품 싸게 팔면은 잘 되게 돼 있어요. 그게 원리예요. 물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흘러요. 원리는 매우 간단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 원리를 믿는 것이 필요해요.
여러분들의 신념이 어디서 나오느냐면은 이 원리에 근거를 해야 돼요. 그런데 막 비싼 제품 사게 하고 또 뒤에 사람 보고 와가지고 얼마씩 매출 치게 하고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냥 매출이 일어나기는 일어나는데 그 사람이 꼭 필요한 양을 싸고 좋아서 사는 것이 아닌 그 외의 매출로 막 이렇게 간다고 하면은 그것은 유통의 원리에 벗어난 거다 하는 거예요. 애터미는 어때요? 애터미는 이번에 앱솔루트가 나왔죠. 앱솔루트 화장품 나왔어요. 여러분 혹시 그 제품 막 사재기 하시는 분들 혹시 있어요? 막, 어? 아니 지금 10만 세트 가까이 나갔는데 반품이 보이질 않아. 제가 그래도 우리가 0.14%인가 반품률이 있거든요. 앱솔루트는 제로야, 제로. 10만 세트 중에 단 한 세트도. 다들 뭐라고 그러냐면 없어서 못 바르는데 무슨 반품을 합니까? 그만큼 애터미 제품은 소비 중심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런 부분들이 하나하나 하나가 전부 다 우리는 박애 정신을 가지고 이 일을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은 이 애터미를 만났어요. 애터미라는 도구를 만났어요. 여러분 마음속에는 내 가족, 내 사랑하는 이웃 사람들에게 이 비즈니스를 전해야 되겠다는 가슴 속에 뜨거운 사랑이 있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이 꿈을 크게 가지세요. 비전을 크게 가지세요. 여러분들이 어려움이 크다, 난관이 크다고 하는 것은 뭐가 작기 때문에 그러냐면은 비전이 적어서 그러는 거예요. 한 달에 100만 원을 벌겠다고 이 사업을 시작한 사람은요, 조그만한 문제만 부딪혀도 그냥 포기해버릴 거예요. 까짓거 100만 원 안 벌면 되지. 500만 원을 벌겠다고 시작한 사람 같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 난관을 극복해 나갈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5천만 원을 벌겠다고 하는 사람 같으면은 어때요? 주변에 어떤 문제가 있더라도 내가 5천만 원 버는 일을 하는데 이 정도 문제쯤이야 아무것도 아닌 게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딪히는 이 난관의 크기는 뭐와 이 반비례하냐면은 바로 여러분의 비전의 크기하고 반비례하는 거예요. 목표의 크기하고 반비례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달에 5천만 원을 버는 사람이 되겠다고 그렇게 결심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대부분이 아이고 난 그거 안 벌어도 돼, 500만 벌어도 돼. 500만 벌어도 되지만은 500을 목표로 하면은 어떤 조그만한 문제에 부딪혔을 때 여러분들이 넘어져 버려요. 포기해버려요. 그래서 500도 못 벌어. 그래서 5천을 벌겠다는 목표를 세우라 하는 거예요. 5천을 벌겠다고 하면은 웬만한 문제가 생기더라도 다 뚫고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당당하게 큰 소리를 칠 수 있는 거예요. 남편한테 가가지고, 여보, 당신 차 좋아하지? 내가 최고급 차 사줄게. 에쿠스 사줄까? 벤츠 S클래스 사줄까? 취향대로 골라. 이렇게 큰 소리를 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큰 소리를 치시라 하는 거예요. 그러면요, 입으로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그러면서 속으로는 그렇게 되면 너무 좋겠다, 이게 남자예요. 그래서 계속 그 얘기를 하세요. 그러면은 하지 말으라고 하던 말들이 점점 점점 목소리가 적어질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날이요, 내가 포기하려고 그러면은 그럼 내 에쿠스는 어떻게 되는 거야 여보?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포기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배수진을 쳐야 되는 거예요. 한 달에 5천만 원을 벌겠다고 이 사업을 시작하지만은 여러분들 하다 보면은요, 난관에도 부딪히고 어려움도 있을 수가 있어요. 왜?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러는 거예요. 이 일에. 처음 하는 일이다 보면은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때 여러분들을 극복하는 거, 포기하지 않게 하는 것이 뭐냐면은 그게 바로 주변에다가 배수진을 쳐놓는 거예요. 자녀들에게는 자, 엄마가 아빠가 니네 하고 싶은 공부 다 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 결혼할 때 집 당연히 사주지, 차도 사주고 집도 사주고 해서 쫙 결혼 초기에 문제 없도록 해줄게. 이렇게 약속을 해주라 이거예요. 그러면 그 자녀들이 엄마를 보고 있고 아빠를 보고 있으니까 내가 좀 주저앉고 싶을 때 그때 못 주저앉고 끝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성공을 한다 이거예요. 그런데 300 벌겠다 500 벌겠다 하면은요, 그런 약속 당연히 못하지요. 그래서 주저앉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 달에 5천만 원을 벌겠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때 용기라는 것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용기라고 하는 것은요, 두려움을 느끼지 못하는 게 용기가 아니에요. 두려운데 그 두려움과 맞서는 거예요. 그게 용기예요. 제가 여러분들 280만 원짜리 중고 카니발 몰고 가가지고 익산에 있는 여러분들이 제일 좋은 아파트에 살게 될 겁니다. 익산에서 제일 세금 많이 내는 사람이 되게 할 겁니다. 그러면서 에쿠스를 주겠다, 3억을 주겠다, 10억을 주겠다고 얘기하고 전 세계로 나가는 글로벌 회사가 될 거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유통의 허브가 될 거다. 모든 유통은 애터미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global sourcing, global sales 회사가 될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전들 두렵지 않았겠어요? 그 가능성은 1%도 안 되는데. 그런데 저는 그 두려움과 맞섰던 거예요. 그리고 전에 회사를 하다가 한번 망해가지고요, 저는 이 데미지가 더 커요. 트라우마가 있어요. 내상이 있어가지고 그런 말 하는 것이 정말 두려웠어요. 그렇지만은 용기가 필요하다. 그래, 가능성이 있지 않느냐. 이 1%의 가능성을 보고 가자. 계속 가자. 그러다 보니까 실현이 됐어요, 안 됐어요? 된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가가지고 5천만 원 버는 사람이 될 거라고 얘기하는 것이 굉장히 두려울 거예요. 안 되면 어떡하나. 그 두려움과 맞서세요. 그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 여기 오신 모든 분들 용기 있는 사업자로 모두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